안녕하십니까, 베개거지입니다. 이번에 만들어 볼 코바늘 인형은 역시나 손난로입니다. 요즘 손난로에 푹 빠져있는 베개거지입니다. 그 사실 그 곰돌이 푸, 푸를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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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 손난로를 만들려고 했는데, 음, 조금, 조금은 저번에 푸 인형도 만들기도 했고 해서, 어, 곰돌이 푸 친구 티거, 티거를 만들어 왔어요. 빠밤 빠밤 빠바바바바바바바봉 용용용 짠! 티거 만들어 왔어요. 아, 조명이 위에서 밑으로 때리다 보니까 이 거치대가 그림자가 비치는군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사실 다른 데서 찍고 있거든요. 맨날 찍는 데서 작업방에서 안 찍고, 아, 찍고 있어요. 아무튼 그거는 중요치 않고 준비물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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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팥. 캐나다산 팥 쓰고 있어요. 어. 뭐 통에 담아 쓰셔도 되고, 사실은 그 생수통에다가 담아서 쓰기, 쓰시면 좋은데 그 가, 가지고 오기가 귀찮아서 담아져 있는 걸로 썼고요. 음, 코바늘은 언제나 손난로 할 때는 오 호를 쓰고 있어요. 아이고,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? 오 호입니다. 그리고, 그리고 티거, 제가 타이거라고 그랬어요. 티거라고 그랬어요. 티거, 티거 눈, 그리고 요 문양 뜨는 검은색 실 필요하고요. 그 살짝살짝 비춰지는 눈썹과, 아유, 그림자 져가지고 요, 요상하긴 하네. 눈썹, 여기 털, 털, 수염 필요하고요. 그리고 귀때기랑 얼굴 레몬색 실 필요하고요. 그리고 몸통 주황색 실 필요하고요. 그리고 코, 코, 코 분홍색 실 필요합니다. 다 설명했죠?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푸, 푸는, 아니, 푸, 티거는 어떻게 만드느냐? 사실, 어, 여기가 제일로 잘 보인다. 그죠? 티거는 어떻게 만드느냐면, 베이스는 똑같습니다. 베이스는 그 라이언 만들기랑 똑같아요. 그래가지고 쓰기 귀찮아서 안 썼는데, 그냥 일단 단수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요거, 요, 요 코수만 지금 말씀드릴게요. 그래도 되겠죠? 그, 혹시라도 만드실 분들은 그거, 아니, 삼십이, 그 뭐지? 아유, 자꾸 왜 이러시지? 그거 어 라이언 영상 참고하세요. 삼십이 코 갔다가 삼십이 코 똑같이 갔다가 사십 코, 그리고 사십팔 코, 그리고 오십육 코, 그리고 역으로 사십팔 코 다시 갔다가 사십 코 갔다가 삼십이 코 갔다가 삼십이 코 갔다가 이십사 코 갔다가 십육 코 갔다가 여덟 코로 마무리하는 합니다. 자, 우선 얘 베이스는 여기까지 우선 만들어요. 만드는 게 중요하고, 여기, 여기까지. 그러니까 음, 베이스. 아, 참, 삼십, 오십육 코에서 오십육 코 세 번이죠. 아이고, 여기까지 갔죠. 여기 오십육. 오, 아이고, 오십육. 오십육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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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좀 밝은 데서 해야 되겠다. 박지도 않네. 그래서 여기까지 뜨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노, 얼굴을 만들어줘야 하잖아요. 얼굴 여기 노란색 부분을, 여기 부분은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다가 누구에다가 어디다 놓지? 음. 얼굴을 노란색, 예, 그, 그 레몬색, 노란색, 샌노란색, 엄청 밝은 노란색으로 그 일 단 여덟 코, 이 단 십육 코, 삼 단 이십사 코로 위, 위에 얼굴을 만들어 주고요. 원형뜨기죠. 밑에 얼굴은 똑같은데 여기까지 삼 단까지 똑같은데 한 단 더 떠주는 거예요. 삼십이 코로 이렇게 떠주고 눈썹 달고 눈 달고 그 코 달고 옵니다. 이게 여기를 달고 오고 이 면에다 붙여줘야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. 그 코는 항상 뜨는 방법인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봐, 보여드리기, 아, 보, 보여드리, 보여드릴게요. 하나, 사슬뜨기로 둘, 셋, 넷, 다섯 코 떴어요. 그리고 뒤 돌아서 한 코 다음 코를 떠줍니다. 하나, 한 코 다음 코예요. 한 코 다음 코. 하나, 아니, 한 코는 기둥이거든요. 그리고 다음 코에 둘 넣고 빼고, 그리고 다음 코에 셋 넣고 빼고 빼줍니다. 한 코 줄여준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코 넷. 그러고 나서 기둥을 하나 더 세웁니다. 그리고 다시 돌아와요. 그리고 기둥 빼고 그 다음 코에 하나, 다음 코 둘 넣고 빼고 셋 넣고 빼고 빼고 또 한 코 줄여준 거예요. 그리고 기둥코 하나 다시 세우고 돌린 다음에 하나 넣고 빼고 둘 넣고 빼고 뺍니다. 그러고 나서 여기를 커팅 해주면 이렇게 코 모양이 되죠. 여기도 이렇게 붙여준 거예요. 이렇게 그렇게 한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설명할 게 없죠. 아, 참, 참, 참. 그래서 얼굴을 만들어주고 붙여주고 수염 달고 합니다. 그러고 나서 귀, 귀 만들 건데요. 귀는 노란색 원형뜨기 여덟 코, 그 주황색 원형뜨기 아홉 코로 해가지고 그 앞뒤로 붙여줄 건데 주황색 실을 사용해가지고 붙여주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. 이렇게. 음, 그러고 나서 다 만들어줘요. 그리고 여기 이 부분 할 때 파 채워주고, 그러고 다 완성이 된 다음에 이 검은색 실로 어떻게 하면 완전 쉽죠. 검은색 실로 사슬뜨기를 원하는 길이만큼 떠요. 이렇게 사슬을 막 하고, 음, 그 문양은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더 넣어주고 싶긴 한데 귀찮아가지고 세 줄만 넣었거든요. 한, 이렇게 해가지고 뭐 원하는 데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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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여주면 됩니다. 다 됐나요? 다 했나요? 혹시라도 티거 만드는 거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티거, 티거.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왜 화면빨이 좀 안 받네. 그게 좀 조명이 위에서 아래로 때려주면서 그림자 져가지고 더 좀 그렇긴 한 것 같은데, 음, 변명입니다. 구차한 변명입니다. 헤헤헤. 괜찮죠? 음, 세, 사실 사서 쓰는 게 그, 그 손난로 핫팩은 진짜 사서 하는 게 오래 가긴 해요. 얘는 사실 오래 가진 않아요. 한 시간이나 가나? 한 시간? 음. 근데 은은하기도 하고 요즘 그 핫팩 쓰다가 화상 걸리기도 하고 하잖아요. 얘는 그럴 이, 염려가 전혀 없죠. 뭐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지, 많지만 귀엽잖아요. 그리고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내가 만든 핫팩이니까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곰돌이푸 티거 손난로 만들기 여기까지 할게요. 혹시라도 원하시는 캐릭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